처음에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공장 앞마당에 포도나무가 가득했어요. 포도송이마다 하얀 종이에 싸여 있었죠. 마치 작은 포도농장 같았습니다. 정말 많기도 했습니다. 설마 직접 먹을 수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요. 그런데 사장님께서 포도를 따주셨습니다. 그 맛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. 신맛은 없지만 싱겁지 않았고 알맹이는 크고 통통했습니다. 머루포도 같은 향과 달콤함이 가득했죠. 너무 맛있어서 감사히 받아왔습니다. 함께 나누어 먹은 사람마다 감탄했어요. 공장 앞마당에서 만난 특별한 포도, 그리고 그 포도를 통해 느낀 따뜻한 마음, 오늘 하루 종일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.